네, 수박대장입니다. 오늘도 이제 저희 매장 crested gecko들 가운데 좀 부담없는 가격대에 대비해서 이 정도로 이쁠 수가 있구나 하는 이제 노멀 개체들 위주로 좀 준비를 했습니다. 뭐 creamsicle, tri, 할리퀸 뭐 요런 계열이라고 보시면 되고, 이 친구는 이제 팔만 원 분양가를 가지고 있는 친구인데, 자, 요렇게 생겼습니다. 이제 전형적인 어떤 예쁘게 생긴 그런 익스할리퀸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친구고, 이제 이 크라운, 예, 크라운도 색감이 예쁘게 들어가고 있는 친구입니다. 전체적으로 이제 발색이 밝은 색과 어두운 색의 대비가 좀 많이 강한 그런 할리퀸 친구라서 좀 화려한 느낌을 많이 주는 친구입니다. 약간 fire up이 됐을 때 훨씬 더 예쁜 친구라서 제가 분무를 했는데, 어, fire up이 다 되진 않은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화이트 크라운이 또 하얀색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또 굉장히 화려한 모습을 가진 예쁜 친구라고 보시면 됩니다. 먹성은 이제 뭐 대부분 다 좋지만 이 친구도 역시 좋고요. 에, 좋은 개체들로만 비교했을 때는 에, 조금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먹성이 좋지만 왜 제가 이 친구가 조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, 여기 이제 걸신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을 한 거고, 뭐 잘 먹고 건강하고 튼튼하고 어떻게 자랄지 성체 모습이 굉장히 기대되는 친구 중에 하나입니다. 얘 같은 경우가 이제 두 번째로 보여드릴 친구인데 금액대는 똑같습니다. 아까 그 친구랑 팔만 원으로 똑같은데 완전히 다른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. morph는 이 친구도 익스할리퀸인데 완전히 다르게 생겼습니다. 한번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약간 아까 그 친구에 비해서 대비가 굉장히 좀 약하고 전체적으로 약간 뿌연 느낌의 개체입니다. 그러니까 같은 금액이지만 이렇게 상반되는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 해서 이 친구 보여드리는 김에 한번 보여드리게 됐고, 위에서 보면 이렇게 차이가 확연하게 좀 많이 납니다. 사실은 이 친구가 조금 더 이쁘긴 해요. 근데 가격이 똑같은 이유는 아무래도 특이한 거로만 따졌을 때는 오히려 지금 이 친구가 더 특이합니다. 논릴리 느낌도 좀 나고, 그렇기 때문에 이제 릴리랑 또 시너지가 좋을 것 같은 친구인데, 아, 아쉽게도 아직 성별이 구분되는 사이즈는 아니죠. 자, 얘 같은 경우도 이제 똑같이 팔만 원 개체인데, 얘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걸신 중에 하나입니다. 벌써부터 엄청나게 통통하죠? 뭐 못난 구석이 하나 없는 탈피 껍데기 하나 있네요. 자, 떼주고, 못난 구석이 하나 없는 그런 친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밥을 워낙 잘 먹기 때문에 밥 잘 먹는 개체치고 못생겨 보이는 개체는 또 없더라고요. 못생기더라도 이 밥을 잘 먹으면 또 이뻐 보입니다. 여러분도 밥을 잘 먹으셔야겠죠? 외모가 조금 자신이 없어요. 근데 이제 여자친구 앞에서 좀, 좀 이뻐 보이고 싶으면은 데이트할 때 밥을 많이 잘 먹으면 됩니다. 더럽게 먹지는 말고 좀 많이 드세요. 많이 드시면은 여자친구가 이제 반할 겁니다.
그렇기 때문에 피딩 할 때마다 반하게 되는 그런 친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얘는 방금 보신 애의 업그레이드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얘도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까 그 친구에 비해서 생긴 게 좀 비슷비슷하지만 화이트가 좀 더 강한 친구라고 보시면 됩니다. 몸매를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이 친구도 정말 많이 먹는 대식가입니다. 생긴 것도 이쁜데 밥을 또 그렇게 잘 먹기 때문에 피딩 할 때마다 정말 더 이뻐 보이는 그런 친구입니다. 저희 매장에 뭐 개체들 분양가도 저렴하지만 또 방문하셔가지고 놀라시는 것 중에 하나가 개체 수잖아요. 개체 수가 많은데 그 중에서도 분양 갔을 때 조금 아, 좀 근황이 궁금해질 만한 그런 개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정말 통통하고 잘 먹고, 지금 영상에서는 조금 조금 색감 표현이, 아, 얘는 파업을 안 했을 때가 더 이뻐요. 파업을 안 하면은 애가 좀 더 화이트기가 좀 강하기 때문에 크라운도 그렇고 오히려 어, 논릴리 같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 친구이기 때문에 파업을 괜히 시킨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마리 정말 손에 꼽는 대식가들입니다. 자, 그리고 요 친구 같은 경우, 아, 요 친구 같은 경우는 정말 화려하게 생긴, 예, 화려하게 생기고 복잡하게 생긴 그런 친구입니다. 이렇게 화려하게 생겼는데 만약에 몸에 점이 생겨버리면은 아, 이게 좀, 좀 그런데 이 친구는 이제 화려하지만 몸에 점도 없는 그런 친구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얘도 뭐 마찬가지로 잘 먹지만 아까 그 두 친구가 너무 잘 먹는 관계로 적당히 잘 먹는 친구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도 이제 꼬리도 굵고 몸도 굵고 잘 생긴 것 같습니다. 요 크라운도 잘 나오고 있는 게, 얘 같은 경우는 뭐, 어, tri 고퀄리티 개체랑 이렇게 짝을 맺어주시면은 정말 시너지가 좋을 것 같고, 아니면 뭐 tri가 들어간 tri 끼가 있는 릴리화이트 뭐 이런 친구랑도 시너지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잘생겼습니다. 좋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친구는 아직 쇼핑몰에 업로드는 안 돼 있는데, 이 친구, 이 친구 얘는 이제 creamsicle 이 세인데 릴리 화이트랑 creamsicle의 이 세인데 발색이 어떻게 변할지 궁금해서 조금 더 키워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. 아마도 이제 노란색이 좀 더 진하게 성장을 할 것 같은데 조금 더 키워보고 어, 분양가를 정해서 이제 업로드를 해야겠죠. 마찬가지로 뭐 두껍습니다. 몸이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애들이 레슬링을 잘하고 코어 힘이 좋기 때문에 장사체형이죠. 장사체형. 조금 더 키워보고 예, 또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수박대장입니다. Thank you.